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. 2026년 1월 29일 축복의 말씀. 하나님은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랴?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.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?

많이 변했다는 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. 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. 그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이.